오늘의 할인 정보. 지금 gaming 모니터 시장에서 진짜 미친 할인하고 있는 LG전자 간판 gaming 모니터죠. 울트라기어 gaming 모니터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평소 LG가 큰 할인을 잘하지 않는 거 아시죠? 에이 해봤자 얼마나 하겠어? 하고 넘기신다면 이번 기회는 영영 놓치게 될지도 모릅니다. 현재 무려 34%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LG 모니터 세계 최고인 건 다들 알고 계시니 스펙 설명은 뒤에서 하고 가장 중요한 할인 정보부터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벌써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어요. 그럼 할인 정보 빠르게 시작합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34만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37,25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즉시 할인 35,000원, 카드 할인 42,840원 할인 혜택까지 무려 224,910원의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34만원짜리 울트라기어 모니터를 224,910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닌가요? 무려 12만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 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가 빠르게 소진될 수 있으니 고민은 짧게, 행동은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gaming 모니터 선택하는 기준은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는 화면 크기입니다. 화면 크기는 개인 취향과 게임 스타일에 따라 달라집니다. 24인치에서 32인치 사이의 모니터가 gaming에 적합한데요. 그 이상의 너무 큰 화면은 몰입감을 높여주지만 책상 공간을 많이 차지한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따라서 책상 크기와 게임 스타일을 고려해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open world 게임이나 멀티플레이 게임을 즐기신다면 큰 화면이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반면 FPS나 빠른 반응이 중요한 게임을 선호하신다면 주사율이 더 중요합니다. 다음은 해상도인데요. 해상도는 화면의 선명도를 결정합니다. 일반적으로 gaming 모니터는 FHD급 이상을 사용해야 합니다. 물론 4K급까지도 갈 수 있지만 그만큼 비용은 천정부지로 오르니 가성비를 생각하셔서 잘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주사율입니다. 주사율은 모니터가 초당 몇 번 화면을 새로 고침하는지를 나타냅니다. 높은 주사율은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해 빠른 게임에서 유리합니다. 60Hz는 캐주얼 게이머나 일반적인 사용에 적합하며 144Hz는 대부분의 FPS나 레이싱 게임에서 부드러운 플레이를 경험할 수 있어 대다수의 게이머에게 추천됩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울트라기어는 어떤 제품일까요? 165Hz 주사율로 강력한 gaming 퍼포먼스를 보이며 끊김없이 보다 생동감 있는 화면을 보여줍니다. FHD 해상도로 HD 해상도 대비 픽셀 수가 2.25배 더 많아 보다 넓고 선명한 표현이 가능합니다. 모니터의 크기는 32인치, 무려 80.1cm 꽉 찬 화면으로 게임을 즐기실 수 있지요. 엔비디아 그래픽 카드와의 호환으로 고해상도 게임 시 발생하는 화면 찢어짐과 버벅거림을 줄여주고 다크맨 모드, 액션 모드 등 게임 모드가 따로 있어 즐기시는 게임에 따라 최적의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게이밍 모니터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모니터를 34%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